안녕하세요. All Clinic 대표원장 김세영입니다. 이 시간은 비수술적인 방법으로 인중을 축소하는 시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얼굴을 크게 상안면부, 중안면부, 하안면부로 나눴을 때 가운데인 중안면부가 길면 나이가 들어 보입니다. 반대로 중안면부가 짧으면 얼굴이 작고 어려 보이는데요. 쉽게 아기 얼굴을 떠올려 보시면 됩니다. 아기들은 얼굴이 짧고 동글동글 하잖아요. 당연히 중안면부의 길이를 좌우하는 코와 인중도 짧고요. 인중이 긴 유형을 살펴보면 먼저 선천적으로 긴 분들이 계시고요. 또 나이가 들면 윗입술이 얇아지고 안으로 말려 들어가는데 그러면서 인중이 길어집니다. 또 치아 교정이나 양악수술 같은 얼굴뼈 수술 후에도 인중의 길이 변화가 생기는데요. 이러한 분들 중에서 긴 인중을 개선하고 싶은데 수술은 흉터나 다운타임 등으로 많이 부담이 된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인중이 짧아 보이게 하면서 전체적으로 인상을 개선하는 몇 가지 방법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수술 없이 인중을 축소하는 방법. 첫 번째는 입술 필러를 활용을 하는 것입니다. 사실 이 시술은 실제로 윗입술 라인을 올려서 인중을 줄어들게도 할 수가 있지만, 많이 하시는 시술은 실제로 인중 길이를 줄이는 것이 아니라 일종의 착시 효과를 이용하는 방법인데요. 시술 방법은 간단합니다. 필러로 윗입술에 볼륨을 넣습니다. 그러면 옆에서 봤을 때 입술이 바깥쪽으로 살짝 올라가면서 인중의 모양이 마치 영어 C처럼 휘어지게 되는데요. 이걸 이른바 C컬 효과라고 합니다. 길게 늘어져 있던 인중이 살짝 말리면서 자연스럽게 인중의 길이가 짧아 보이게 되는 거죠. 두 번째는 인중의 리프팅 시술을 하는 겁니다. 노화가 진행되면 탄력이 떨어져서 피부가 얼굴 아래쪽으로 축 처지고 늘어지듯이 인중도 마찬가지입니다. 입 주변에 주름이 생기고 윗입술이 얇아지고 안으로 말려 들어가면서 그 결과 인중이 길어집니다. 그래서 인중에도 울세라나 슈링크와 같은 초음파 리프팅 시술을 하는데요. 단 인중은 피부가 얇고 피부층도 두껍지 않기 때문에 눈가에 사용하는 아이울세라나 슈링크 유니버스의 펜타입으로 시술을 합니다. 이렇게 초음파로 근막층을 자극하면 피부가 수축하면서 늘어진 인중이 줄어드는 효과도 기대할 수가 있고, 입술 위로 자글자글하게 생긴 치마주름도 개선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방법 역시 입술 필러처럼 착시 효과를 이용하는 방법인데요. 일명 고양이 필러라고 알려진 비순각 필러를 하는 것입니다. 사실 고양이 필러는 코끝이 낮거나 뭉툭하신 분들이 코끝만 살짝 올리고 싶을 때 하는 시술입니다. 코 기둥 아랫부분에 필러를 시술하는데요. 코 기둥이 도톰하게 앞으로 나오면서 피부를 당기기 때문에 그 영향으로 코끝의 각도가 올라가게 됩니다. 그런데 인중이 길어서 고민이신 분들이 이 고양이 필러를 하게 되면 코 기둥이 앞으로 나오니까 그만큼 인중의 길이가 짧아 보이게 되는 것이죠.
긴 인중 때문에 고민인데 수술적 방법은 부담스럽다면 착시 효과만으로 길쭉하고 나이 들어 보이는 인상을 어느 정도 개선할 수 있는 입술 필러나 고양이 필러, 그리고 하이프 리프팅이 좋은 대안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수술 없이 인중을 축소하는 세 가지 방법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에 남겨주시고요. 지금까지 All Clinic 대표원장 김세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